안녕하세요. 주식을 읽어주는 남자 진프로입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 여러분 반갑고요. 우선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은 12월 24일 화요일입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가가 450원 하락한 40,650원에 장이 마감이 됐고요. 1.09% 하락 마감을 했는데, 오늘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또 대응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새롭게 들어와 있는 소식들 같이 전달해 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그 전에 오늘 거래 마감된 국내 증시 현황, 그리고 오늘 새벽에 거래 마감된 뉴욕 증시 현황까지 간단하게 살펴본 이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새롭게 들어와 있는 소식들 같이 전달해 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거래 마감된 국내 증시 현황을 살펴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국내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이 됐죠. 코스피는 0.06% 하락한 약보합 상태로 장이 마감이 됐고요. 이와는 반대로 코스닥은 0.13% 상승한 강보합으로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에 거래 마감된 뉴욕 증시는 상승 마감을 했죠. 보시는 것처럼 다우존스 지수가 0.16%, S&P 500이 0.73%, 나스닥이 0.98% 상승 마감을 하면서 뉴욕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3.1% 큰 폭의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독일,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 증시는 하락 마감을 했는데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강세를 나타내고 있죠. 이렇게 뉴욕 증시를 비롯한 아시아 증시가 전체적으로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이유, 또 국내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이 된 이유에 대해서도 같이 살펴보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그 전에 오늘 거래 마감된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매매 동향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난 한 달 동안은 개인 투자자, 외국인, 금융투자, 은행, 기타 법인, 내외국인은 매수 우위를 보였고요. 이와는 반대로 외국인, 금융투자, 은행, 기타 법인, 내외국인은 지난 한 달 동안 매도 우위를 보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가가 지난 12월 9일 연중 최저점인 37,400원까지 하락을 했었죠. 이렇게 포스코 인터내셔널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고 연일 조정을 받아오면서 우리 포스코 인터내셔널 주식을 보유하신 주주님들께서 마음고생이 많이 심하셨을 거라고 보이고요. 심지어 하락에 지친 나머지 매도하시는 분들이 나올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신다. 앞으로 큰 수익이 나실 수 있는 종목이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매도 시점이 되면 제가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갈 거니까 지금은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히려 자금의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지금을 기회 삼아서 분할 매수를 꼭 하셔야 된다. 그래서 분할 매수하시면서 평단가를 낮추고 또 물량을 늘려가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전체적인 수급 상황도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모펀드는 순매수 3위에 올라 있죠. 그래서 이제 사모펀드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상승적으로 강한 모멘텀을 갖고 있는 반면에 연기금은 순매도가 일어나고 있는데 아주 강한 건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와는 반대로 이제 투신 같은 경우 순매수 3일 연속 일어나고 있죠. 기관 역시 순매수가 3일 연속 일어나고 있다. 그동안에 계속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계속해서 매도를 해왔죠. 이렇게 이제 매도를 해오다가 최근 들어서 3거래일 연속 매수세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상승 쪽에 강한 방향성을 두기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한 매수세가 모이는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주가가 그동안에 조정을 받았던 이유, 그리고 글로벌 증시가 전체적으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같이 기사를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우리 구독자님들 주식하시면서 수익 보시라고 제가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주식을 하시면서 꼭 아셔야 할 주식 필수 매매 기법을 제가 엑기스만 뽑아서 알기 쉽게 전자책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하루에 15분씩 15일만 투자를 해주세요. 그러시면 매일매일 수익을 내실 수 있는 주식 고수가 되실 수 있는 필수 매매 기법이 담긴 전자책을 제가 무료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투자로 큰 수익을 보시고 또 부자가 되려면 우리 구독자님들도 직접 공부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투자 매매 기법이 담긴 내용을 제가 엑기스만 정리를 해서 15일 만에 단기 속성 완성하실 수 있도록 정리된 전자책을 우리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하루에 단 30분씩입니다. 단 30분씩 15일 투자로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주식 필수 매매 기법이 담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010-8414-0348번으로 전자책이라고만 보내주십시오. 그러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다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어지는 영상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미국 증시 산타랠리가 살려냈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고요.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탄핵 정국이 이어지면서 상당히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쌍특검법 오늘 국무회의 상정하지 않기로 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죠. 이 기사 내용들 간단하게 좀 더 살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주요 지수가 막판에 상승 전환 마감했다라는 내용이 있죠. 그래서 뉴욕 증시는 현지 시간으로 크리스마스 이브를 하루 앞두고 주요 지수 동반 상승세로 장을 마쳤다라는 내용입니다. 산타랠리 기대에도 예상 밖 수준으로 급락한 소비 지표에 장 초반 흔들렸지만 빅테크 등 기술주가 힘을 내면서 분위기가 반전됐고 결국 장 막판에 상승세로 전환됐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있고요. 이어지는 기사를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계엄 사태의 꽁꽁 언 소비 심리 금융위기 후 최악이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있죠. 그래서 이 기사 내용을 좀 더 살펴보시게 되면 정치적 불확실성이 얼마나 빨리 해소되고 안정을 찾아가느냐에 따라서 소비심리 회복 속도가 결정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상당히 불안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정부가 국무회의 쌍특검법 상정을 안 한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좀 더 보시게 되면 정부는 오늘 국무회의의 안건에 내란 일반 특검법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의 쌍특검법을 상정하지 않기로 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더불어민주당이 오늘까지 쌍특검법을 공포하지 않으면 책임을 묻겠다라고 밝힌 바 있어서 지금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을 강력하게 압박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내용이죠. 불안한 모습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가 한치 앞을 내다보기가 좀 어렵다라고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죠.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게 되면 이웃나라 잘 나가는데 한국 증시 최악의 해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고요. 대만이 29% 오를 때 국내 코스피는 8% 내렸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블룸버그 통신의 집계에 따르면 아태 주가지수 87개 중 76위죠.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내용의 기사로 보시면 되시는데, 그래도 희망은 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상위 1%의 부자들이 내년에는 미국보다 한국 증시에 투자할 것이다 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죠. 그래서 KB금융 한국 부자 보고서에 따르면 금융자산 10억이 넘는 부자 46만 명 대상으로 해서 52%가 한국 증시가 주가가 지금까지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지금 내년 같은 경우에 국내 증시가 많이 상승할 거다. 그래서 국내 증시에 투자하겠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고액 자산가들은 국내 증시가 2025년에는 상승할 거다라는데 방점을 찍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제가 포스코인터내셔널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오면서 우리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식을 보유하신 주주님들이라면 반드시 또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될 내용들이 있는데, 그 중에는 제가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있죠. 010-8414-0348번으로 저한테 인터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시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웠던 내용들, 또 그동안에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했던 자료들 다 같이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식을 보유하시면서 수익 보시고 대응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자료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부담 갖지 마시고 신청해서 꼭 받아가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방을 개설을 한 게 있습니다. 그동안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셨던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저 진프로와 주식 정보를 실시간으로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있으시잖아요. 이거 다 똑같은 번호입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8414-0348번으로요. 저한테 행운의 숫자 7 2개에서 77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무료 입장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는 제 모든 구독자님들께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시라든가 뉴스 정보들을 남들보다 한 발 빠르고 또 정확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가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와는 별도로 제가 수입 보실 수 있는 단기 급등주, 그리고 스윙주까지도 실시간으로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나갈 거니까 수익 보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한 가지 양해 말씀드릴 거는 제 구독자님들을 다 같이 모시고 가기는 좀 어렵고요. 그래서 이렇게 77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 가운데 우선 선착순으로 제가 1000분만 모시고 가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관리해드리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거 다 무료로 진행이 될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는 자꾸 유료인 줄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무료로 진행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인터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같이 보내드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거 중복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인터라고 보내주시던 또 77이라고 보내주시던 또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던 한 분 한 분 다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씀 드릴 건데, 이왕이면 보내주실 때 그냥 보내지 마시고요. 상한가에 길 넣어서 보내주세요. 그러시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주가 정말 떠서 올라갈 수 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기가 한 분 한 분 기가 쌓여서 모이면 진짜 포스코 인터내셔널 주가 상한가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주가가 상한가 가면 기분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번만 상한가 가는 게 아니라 2연상, 3연상, 4연상 갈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앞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가가 10만원, 20만원, 30만원 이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데, 화면 우측 상단에 보시면 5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죠. 그동안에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께서 댓글 남겨놔 주신 걸 보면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요. 투자하시는 금액을 손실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이거 100% 무료로 진행이 될 겁니다. 선착순 100분만 모시고 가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관리해 드릴 건데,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있죠? 다 똑같은 번호입니다. 010-8414-0348번으로 참여라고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급등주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시장 주도주내 이제 대장주로 공략하는 방식으로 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장 시작 전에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이것도 역시 같은 번호죠. 010-8414-0348번으로 보내주시면 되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는 매일매일 종목을 사고 파는 게 어렵다. 또 내 성향에도 맞지 않는다. 1년에 한두 종목만으로 정말 큰 수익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이 있으시죠. 이런 분들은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매집 종목 신청해서 받아가시면 되시는데 정말 역대급 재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중장기 측면에서 봤을 때는 100배 이상 상승이 가능한 엄청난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시총이 현재 1000억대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거 잡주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은 게 영업이익이 시총에 버금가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현재 유통 물량이 대주주 물량을 빼고 나면 800만 주가 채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뭐 상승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걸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마감이 되기 전에 꼭 먼저 신청해서 받아가셔서 큰 수익 보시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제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시장의 독점적인 기술력, 특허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 기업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미 정부에서도 엄청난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고요. 글로벌 기업 몇몇 기업이 이 기업에 대한 M&A를 진행하려고 시도했을 정도의 엄청난 기업이다. 재료가 노출됐을 때 단기간에 최소 10배 이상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역시 같은 번호죠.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8414-0348번으로 대시세라고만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전화번호를 남겨놔 주시는 게 꺼려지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휴대폰 영상 화면 하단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터치를 해주시면 이렇게 무료 정보 소통방이 파란색 링크로 나타날 겁니다. 이 파란색 링크를 터치를 해주시면 문의라고 나올 거고요. 이 문의란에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수익 보시라고 화이팅이라고 보내주시던, 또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종목에 대한 대응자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명, 그리고 소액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 그리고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분들은 77, 그리고 매일매일 장시작 전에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단타라고 보내주시거나 또 대시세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이 모든 것들은 다 중복해서 보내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모든 분들 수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어지는 영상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외국인이 올해 삼성전자를 빼면 한국 증시에서 12조 순매수를 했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는데, 겉으로 보기에 외국인의 순매도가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상 삼성전자를 빼고 나면 국내 증시에 대한 적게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다라는 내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8월 이후에 6개월째 매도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삼성전자에 대한 순매도가 96%를 차지하고 있고 올 한 해 외국인들은 총 12조의 순매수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를 제외한 외국인의 순매수는 한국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2025년 국내 증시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포스코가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철강사 1위에 15년째 뽑혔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죠. 기사 내용을 좀 더 살펴보시면 포스코가 15년 연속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철강사 1위로 선정됐다라는 내용이고요. 포스코는 철강 전문 분석기관인 월드스틸 다이내믹스 WSD가 22일 발표한 글로벌 철강사 평가에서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철강사 1위로 선정됐다라고 밝혔다는 내용인데, 이 기사 내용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1999년 설립된 WSD는 2002년부터 전세계 35개 철강사를 대상으로 해서 23개 항목을 평가해서 경쟁력 순위를 발표를 하고 있는데, 포스코가 2010년부터 올해까지 15년 연속 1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엄청난 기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단 1년, 단 한 번만 세계 1위를 차지하는 것도 어려운데 15년 연속 1위 자리를 지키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포스코는 기술혁신과 가공비, 숙련 노동력, 인수합병, 합작투자, 후방 비철강 산업 등 5개 항목에서 최고 점수를 획득하면서 총점 8.62점으로 종합 1위를 기록했다라는 내용이고요. 미국의 뉴코가 포스코에 이어서 2위를 차지했고, 일본 제철, 그 다음에 다국적 기업인 아르셀로미탈, 중국의 바오스틸 등이 5위에 이름을 올렸다라는 내용입니다. 포스코가 지난 4월 3년 연속 또 세계철강협회 지속가능성 최우수 멤버로 지정이 됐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었죠. 또 지난 10월에는 세계철강협회 스텔리 어워드에서 기술혁신과 커뮤니케이션 교육부문 세계 부분에서 최고상을 받았다라는 내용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포스코 그룹 또 포스코홀딩스는 혁신을 통해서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철강만 있는 게 아니죠. 지금 이제 철강에 이어서 2차전지 소재에 또 리튬, 그 다음에 또 그룹 상으로 해서는 이제 그 원재료인 리튬을 포함해서 양극재, 음극재인 원재료, 그 다음에 또 리사이클링 사업까지. 그래서 full value chain을 완성해 나가고 있는 기업, 세계에서 유일하게 full value chain을 완성해 나가고 있는 기업이 바로 포스코 그룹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2025년 주주 환원율을 배징한다. 이해관계자 신뢰를 제고할 것이다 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고요. 기사 내용을 좀 더 보시면 주주 환원율을 50%로 확대해 나가면서 대한민국 대표 주주 친화 기업으로 도약을 해 나가겠다라는 내용이죠. 그리고 에너지 식량 사업을 확대하고 사업을 고도화해 나가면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추진해 나가겠다라는 내용인데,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원래 종합무역상사로부터 시작을 했죠. 거기에 에너지 부분을 합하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도약 기회를 마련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2차전지 소재 기업, 또 전기차 부품 사업, 수소, LNG에 이은 이제 하이퍼루프 사업까지 full value chain을 완성해 나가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세계 10위권의 식량 기업으로 도약을 해 나가는 기업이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이 기사 내용을 좀 다른 기사를 통해서 좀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주주 환원율 50% 중간 배당 도입이다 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기사랑 같은 내용이죠. 이 기사 내용을 좀 더 보시게 되면 주주 및 기업가치 제고 계획 강화, 연평균 이익 성장률 8% 이상 제시, 에너지와 식량 사업 적극적 확장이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 기사 내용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내년부터 주주 환원율을 기존의 2배 수준인 50%로 높이고 중간 배당을 도입하는 등의 기업 및 주주가치 제고 계획을 23일 발표했다라는 내용이고요. 이 내용을 좀 더 살펴보시게 되면 주주 환원율이란 기업이 창출한 순이익 중에서 주주들에게 현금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 등의 형태로 돌려주는 비율을 말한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기사 내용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올해 초 발표한 중기 주주 친화 정책에서 주주 환원율을 25%에서 지금 요번 계획을 통해서 이제 50%로 대폭 상향 조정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또 세전이익의 연평균 성장률을 8% 이상 달성을 하고 투자한 자본에서 8% 이상의 수익을 창출하겠다는 목표도 제시했다라는 내용이고요. 특히 에너지와 식량 사업의 적극적인 확장을 통해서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고 철강 및 모빌리티 사업에 있어서는 그룹사와 협력으로 그 수익성을 극대화할 전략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하나하나의 분야 있죠. 지금 말씀드린 철강 부분 외에 모빌리티 사업 분야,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구독자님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에너지 분야, 그 다음에 이 식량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텔레그램 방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보다 좀 더 자세하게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웠던 부분을 포함해서 하나하나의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나중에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관계자는 이번 계획을 통해서 주주가치와 기업가치를 동시에 높여서 대한민국 대표 주주친화 기업으로 도약해 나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이해관계자의 신뢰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다라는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가는 지금 바닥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가는 10배, 20배, 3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엄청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바로 2025년 1월 달에 10만 원이 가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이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결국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강한 모멘텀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선물 하나 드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6개월 이내에 10배 이상 폭등할 수 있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매집 종목이 있어요. 이 매집 종목 제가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매집 종목의 특징이 있죠. 우선 첫 번째로 많은 종목이 나오는 건 아니죠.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온다라는 특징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세력이 오랜 시간 매집을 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최소 1년에서 2년 이상 오랜 시간의 매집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주가가 아래의 탄력성이 매우 강하고 또 오랜 시간 상승을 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대시세가 시작이 되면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한테는 매수 기회가 거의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내용의 특징이 있죠. 말씀드린 것처럼 아래위의 탄력성이 매우 강하고 또 빠른 속도로 상승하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진입할 기회를 좀처럼 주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재료 노출 시에 시세 분출과 동시에 시장 최고의 관심주로 부상한다라는 특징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재료의 가치에 따라 최소 3배에서 10배 이상의 급등이 나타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대시세 종목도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의 조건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 첫 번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폭발적인 거래량과 그 거래량이 오랜 시간 동안 유지가 돼야 된다라는 특징이죠. 한마디로 시장에 관심이 지속돼야 된다라는 특징이 있는데, 금양 같은 경우는 2022년 3월 달에 4,000원대로부터 출발을 해서 1년이 지난 2023년 3월 달에 최고점 55,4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12배 넘게 상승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7월 달까지 19만 4,000원까지 추가 상승을 하면서 엄청난 대시세가 일어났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두 번째로는 세력이 최소한 2년 이상 매집 기간을 갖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오랜 시간 동안에 매집 기간을 갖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2020년 6월달 저가 대비해서 2023년 3월달까지 29배 이상 상승을 했었고요. 2015년 9월 저가 대비해서는 무려 120배 이상 상승하는 저력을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역대급 재료와 말씀드린 것처럼 재료의 지속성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언론을 통해서 또 공시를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끌 만한 뉴스가 지속돼야 되고 거래량 역시 폭발적으로 증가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앞으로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종목이 과연 어떤 종목이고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라고 간단하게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은 매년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산업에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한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에코프로처럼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100배 이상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시가총액이 현재 1,000억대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거 잡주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은 게 영업이익이 시총에 버금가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재료가 노출됐을 때 최소 시총이 2조에서 5조 이상이 예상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엄청난 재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더욱이 대주주 물량을 제외한 유통 물량이 800만 주 이하로 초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먼저 꼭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재료 같은 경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동안에 일본이 독식하던 기술을 제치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췄는데 완전히 새로운 기술력을 확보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독점적인 특허 기술력을 확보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기술력을 탐낸 글로벌 기업들이 M&A를 진행하려고 할 정도의 엄청난 기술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재료가 노출됐을 때 최소한 10배 이상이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분야의 최고 권위자인 우무 교수님이 이 기술 내용을 확인하고 이런 기술이 우리나라에 나온 건 행운이라고 얘기할 정도의 엄청난 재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 상반기에 최소 10배 이상 상승 종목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엄청난 종목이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무료 종목 신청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랑 똑같은 번호고요. 010-8414-0348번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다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오늘도 빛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